그래도 좀 제껴지니까 밑에도 괜찮네.
샌딩을 좀
맞아서 맥히네요.
아, 여기나, 여기 시작. 건물 안에 들어가서 해야겠다. 건물 안에 들어가서 해야겠어.
야, 건물 안에 들어가잖아. 연들 다 보여.
그니까, 특공종 애들 일로 올 때 여기서 못 올라가게 엄호해줘야 돼. 그냥 엄호만.
3, 2, 1, game 시작!
One. 시작! 시작! 특공종 화이팅! 아, 잘한다! 아, 잘한다! <laughs> 다시 건물 안으로 들어가. <laughs> 다시 들어가, 건물 안으로. <laughs> 앞에 들어왔다. 강원아, 네 왼쪽. 강원아, 네 왼쪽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오! 강원아, 네 왼쪽 건물로 들어갔다. 창문 안에, 창문 안에! 창문 안에! 대원아, 네 정문에 창문. 대원아, 네 정문에 창문 안에 있다. 전사자 나가, 전사자! 강원이 전사. 강원이 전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얘가 뛰어와서 다 잡았어. <laughs>
우와.
아, 강원이 밥값했어. 강원이 퇴근해. 퇴근해.
퇴근해야 되겠다.
game 시작! 대원아, 네 앞에, 대원아, 네 앞에 12시.
왜 이렇게 불쌍해 보여?
그냥 더워가지고 그냥 발 맞고 그냥 제가 쏘고 나올라 그랬어요, 그냥.
전사자, 전사자! 현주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대규야, 대규야, 네 앞에 있어? 아군 앞에 가는 거 아니야?
거기 있다.
올라가도 돼, 올라가도 돼. 저쪽 많이 나왔어. 대규야, 네 앞에 아군 없어?
그 숲으로 못 들어가냐? 숲으로? 대기해, 대기. 야, 박중사, 박중사, 특공조 뭐하냐, 특공조. 특공조 뭐냐, 특공조 뭐해. 거의 다 잡았어. 오른쪽 문, 오른쪽 문! 오른쪽 문! 대기 올라가봐. 거의 다 많이 나왔어. 저쪽에 건물 쪽에만 붙어있어, 건물 쪽에만. 적들은 전부 건물 안에 들어가 있어, 건물 안에. 가! 한명 가! 한명 가! 고! 전사야?
예.
특공조 카피, 특공조 카피. 카피, 카피 들어가. 잡아줘, 잡아줘, 들어갈게.
위에까지 올라와서 뚫어.
전사야?
오케이. 산은 우리 산은 우리. 산하고.
정상!